성경 말씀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무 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마태복음 21장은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이 사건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는데 나귀 새끼를 탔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21장 1절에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어린 나귀를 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성경은 예루살렘에 오기 전까지, 거의 오기 전까지 예수님은 어떻게 했냐면 걸어서 왔어요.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그랬어요, 성경이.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다 왔어요. 지금까지 걸어서 왔거든요. 그리고 다 왔어요. 근데 왜 구태여 나귀를 타시냐 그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나귀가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나귀를 사든지 어디서 빌려와야 돼요. 거리도 가까워요. 지금까지 걸어왔어요. 근데 왜 나귀를 구태여 여기서 꼭 타야 되냐 그 말이에요. 이왕에 걸어온 것 멀리 있다. 몸이 너무 지쳐있다. 뭐 그렇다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잘 걸어오셨고 이제 조금만 가면은 예루살렘이라니까 성경에 그랬잖아요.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다 도착했어요. 근데 거기서 그때 탄 이유가 뭐냐? 4절에서 이렇게 성경이 기록이 됐어요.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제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스가랴 9장 9절에 이 예언의 말씀이 있어요. 스가랴 9장의 9절을 제가 읽어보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즉 이 예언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나귀를 탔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복음서에서 특별히 예수님의 행적에 대한 사건을 볼 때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와요. 성경을 이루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모든 그 사건이 즉흥적이고 감정적이고 내가 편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골고다를 걸어가신 것도 십자가를 진 것도 어떤 감정에 의해서 내 개인의 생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처음에 이 땅에 오실 때부터 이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오셨다. 우리가 요한복음에서도 보게 되면은 요한복음에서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그 자리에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요한에게 뭐라고 하냐면 나도 세례를 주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아니 제가 어떻게 예수님에게 메시아에게 세례를 줍니까? 당신이 나에게 세례를 줘야지 어떻게 내가 감히 당신에게 세례를 줄 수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즉 이것이 성경을 이루려 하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예수님의 발자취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이루려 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첫 번째 이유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은, 나귀를 타야 되는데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에게는 뭐가 없어요? 나귀가 없어요. 나귀가. 그럼 이제 이 나귀를 어떻게 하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2절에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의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디에 가면은 나귀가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제자들에게 설명을 해줘요. 우리가 누구에게 길을 안내할 때 골목길로 가고 어디 맞은편에 보면 어떤 건물이 있고 어떤 나무가 있다. 거기에 뭐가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면은 맞은편 마을로 가라. 거기에 가면은 매인 나귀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끌고 오라. 그리고 3절에 보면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즉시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해가지고 1번 우리가 이거를 보통 풋노트라고 그러거든요. 간단한 주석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1번 단어 써졌어요. 근데 그 1번 해가지고 밑에 그 해석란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또는 즉시 돌려보내리라 하라 하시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떻게 우리가 이 해석이 맞아요. 다른 성경이나 언어적인 책을 보면은 어떻게 나왔냐면 예수님이 오늘 우리 개념으로 성경만 보면은 예수님이 그 나귀 주인에게 말을 하게 되면은 나귀가 즉시 보냈다. 이렇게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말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좀 더 구체적인 것은 뭐냐면 그 나귀 주인에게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지금 우리 주인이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데 나귀를 타고 가야 된다. 이거 잠깐이면 된다. 잠깐 쓰고 다시 돌려주겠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고 무엇을 끌고 오냐면은 나귀 새끼를 끌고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나귀를 가지고 제자를 통해서 나귀를 가져와서 한번 쓰고 주님 아예 그냥 가져버린 것이 아니라 그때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성경을 이루기 위해서 잠깐 쓰시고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그 주인에게 되돌려 주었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깊이 생각하고 또 생각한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에 보게 되면 주님이 누구를 쓰는 겁니까? 나귀를 사용하죠. 나귀. 성경 전체가 지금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입성하는 것으로 성경이 보이잖아요. 그러나 주님은 진짜 쓰는 사람은 나귀가 아닙니다. 나귀 주인입니다. 이름도 없어요. 성경에 드러나지도 않아요. 그러나 진짜 주님이 예루살렘 입성할 때 쓰는 사람은 나귀의 주인입니다. 만약에 나귀의 주인이 허락하지 않냐면 강제로 쓸 수가 없어요. 우리 주님은 이 세상의 주인인 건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주님이 우리의 것을 쓰실 때 절대 강조하지 않습니다. 폭력적으로 쓰지 않습니다. 주님은 누구보다도 인격적이시고 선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동의하지 않으면 우리를 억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아무리 우리가 헌신하고 뭐 한다고 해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헌신되지 않으면 사실 쓰지 않습니다. 저는 이 나귀의 주인이 주님을 위해서 쓰임을 댔다라는 것이 이 나귀의 주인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즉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가실 때 영광을 받았는데 그 영광을 예수님만 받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나귀도 받았거든요. 그 나귀가 받은 그 영광이 곧 누구의 영광이 되냐면 나귀 주인의 영광이요 기쁨이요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용하실 때 철저하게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은혜 주시고 감동을 주시고 축복하셔서 우리가 기꺼이 그것이 마지못해서 억지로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너무 기쁨으로 감동으로 그 일을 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선교사님이나 또 순교자나 헌신된 사람들을 보면은 어떻게 저기를 갈 수 있을까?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죠. 근데 그 사람들은 내가 그 자리에 설 수 있었다는 걸 너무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큰 은혜요 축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제자들을 통해서 누구에게 보냈냐면은 그 나귀 주인에게 보내잖아요, 제자들을. 그리고 당신의 나귀를 쓰기를 원하십니다. 즉 주님이 그 나귀 주인에게 무엇을 말하냐면 당신의 나귀를 좀 쓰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그때 그 주인이, 저는 그 주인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고 그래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우리 같이 그 천한 나귀를, 우리 집에 있는 그 나귀, 천한 나귀를 쓰신다. 100번, 1000번 이거 쓰시라고 하시죠. 아마 그 기쁜 마음으로 드렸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봐요. 주님이 나 같은 사람을 쓰시다니요. 우리 주변에 더 훌륭한 나귀도 있고 더 좋은 나귀도 있는데 이 연약한 나귀를 쓰시다니요. 이거는 억울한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부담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왜 내 것만 쓰세요 하는 그런 불평의 소리가 아닌 감사요, 은혜요, 축복입니다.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내가 너를, 아니면 너의 시간을, 너의 물질을, 너의 은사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쓰고 싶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것은 절대 나에게 부담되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불평할 것이 아닙니다. 내 것을 쓰신다는 그 주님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저는 축복이요 은혜라고 믿습니다. 제가 그제 주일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이 갈릴리 바닷가에서 설교를 하실 때 누구의 배 위에서 했냐면은 베드로의 배 위에서 했습니다. 그 말은 베드로의 배를 쓰셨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배를. 그랬을 때 주님이 베드로의 배를 쓰시고 어떻게 축복을 하셨냐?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는 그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 말 한마디 했어요. 근데 베드로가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물이 찢어지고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다. 놀라운 축복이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쓰신다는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축복이고 은혜입니다. 베드로가 이거를 상상을 하고 배를 내드렸겠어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주님이 쓰신다니까 기쁨으로 드렸어요. 기쁨으로. 근데 상상보다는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나타났습니다. 저는 오늘 나귀 주인에게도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이 나귀 주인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물론 나귀 주인은 그것을 전혀 기대 안 했죠. 나를 써준 그 자체만으로도 감사하고 기뻐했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를 쓰신다면 결코 외면하거나 버리지 아니하시고 내가 상상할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좋은 것을 저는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쓰신다는 것은 부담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 것을 빼앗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더 많은 것을 주기 위해서 나를 쓰시고 내 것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왜 내 것을 빼앗아가요? 왜 내 것만 써요? 부담스럽습니다. 불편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리석게 주님 앞에 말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이 써주신 것이 축복이죠. 주님이 나를 불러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축복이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응답이죠. 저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이 나를 쓰시겠다고, 이 기도의 자리에 쓰시겠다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그 기도의 제목을 통해서 응답을 하시고 축복을 하시고 기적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보다 똑똑하고 우리보다 능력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참으로 보잘것없고 연약한 저희를 불러주시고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감사할 뿐입니다. 하나님, 천하고 연약한 것이지만 기쁨으로 드립니다. 주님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이 높여질 수만 있다면, 나귀의 주인이 그 어린 나귀를 들여서 주님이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을 수만 있다면 기쁨으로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작은 것이 주의 이름의 영광이 될 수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이 될 수 있다면, 우리의 모든 것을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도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몸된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로 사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도 주님이 어떤 것을 요구한다 할지라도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또한 나의 자랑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하나님의 이름만 높여주고 영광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님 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 감사할 뿐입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아낌없이 기쁨으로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나 같은 죄인을 불러주시고 사용하신 것을 감사하며 기쁨으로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달려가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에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